네, 주안의 만나 십이월 팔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요. 예배라고 하는 가장 우선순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주일 설교에 나왔던 아하스의 아들인 히스기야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히스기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갔던 왕입니다. 어, 우리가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의 삼 대를 보면서 야, 이렇게 좋은 왕들 사이에 아하스라고 하는 악한 왕이 들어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 또 다른 경각심을 가진 한편 또한 이렇게 악한 왕의 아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어, 오늘의 삶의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어, 가져야 하는 삶의 모습은 환경을 탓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며 침노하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어, 히스기야는 그의 할아버지 요담과는 다른 환경에서 왕의 사역을 시작합니다. 어제 보았던 요담은 그의 아버지 웃시야가 이루어 놓은 공적을 그대로 받는 안정된 왕권의 이양 속에서 그의 사역을 시작했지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자기 아버지가 다 말아먹은 나라를 받았어요. 아하스의 시대에 외세의 침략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나라가 황폐하게 되고 앗수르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국고를 다 털어바쳤어요. 그리고 가장 큰 것은 우상들이 들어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어, 종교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엉망이 되어버린 유다를 물려받으면서 히스기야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어, 이렇게 황폐해진 나라를 다시 재건하면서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배의 회복입니다. 어, 청교도, 청교도인들도 그렇고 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울 때에 교회와 학교와 병원을 가장 먼저 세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성전, 즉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벨론 포로 생활이 마친 유다 백성들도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성전의 재건이었습니다. 무너진 유다에 세워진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하나님의 성전의 문들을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모아서 성전을 정결하게 합니다. 히스기야는 유대에 임하, 임했던 그 모든 환난이 그들의 삶에서 정직한 예배가 사라졌기에 그러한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보름 동안 성전 대청소를 시작을 해요.
그의 아버지가 성전에 가져다 놓았던 모든 부정한 것들, 더러운 것들을 다 끌어내고 다시 예배의 도구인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진설하는 상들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왕권의 통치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의 삶에 뭔가 망가진 것이 있습니까? 기쁨이 사라지고 평안함과 형통함과 안정이 사라지고 그 날마다 무언가 알지 못하는 불안감과 그 비정상적인 감정들과 감각들로 인한 어, 헝클어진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진 않습니까? 자, 이것은 무언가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되었으면 그 원인들을 하나하나 잡아가야 하는데요. 가장 먼저가 바로 여러분의 예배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가장 우선순위예요. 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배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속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내어야 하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하스가 들여놓았던 온갖 부정한 것들, 우상과 관련된 더러운 것들을 끄집어내어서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물건들이 채워져요. 자, 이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는 적극적인 것입니다. 회개는 또한 능동적인 것입니다. 언젠가 어떤 집회에서 어떤 예배에서 내가 마지못해서 하나님께 손을 들면서 포기하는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대한 능동적인 태도로 내 속에 있는 죄악된 것들을 끄집어 버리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그릇은 큰 그릇, 작은 그릇의 문제가 아니라 깨끗하고 정결한 그릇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때 내 그릇이 정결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하나님에 관련된 것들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인 예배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으로 내가 변화되고 하나님으로 내가 채워지고 하나님으로 인해 내가 더욱 온전해지는 귀한 일들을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 그것을 그냥 내려놓는다 정도가 아니라 버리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속성들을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에 채우십니다. 어, 예배가 어렵다라고 하는 말을 듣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예배가 요청된 시대가 바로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열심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비록 모이지는 못해도 개인적으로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말씀으로 자신을 먹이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십시오.
어, 우리 청년들 매일 경건의 시간을 가지고 큐티를 하면서 그렇게 또 큐티했다라고 카톡에 올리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서로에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음, 그리고 가끔 전화하면 아, 목사님 매일 큐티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정말 마음이 좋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안 주실래야 안 주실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바라면서 우리 모두가 더욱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이 무너졌지만 모든 것을 다시 재건하되 가장 우선순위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를 회복하여 날마다 나의 내적 성소가 하나님과의 교제로 말미암아 뜨거워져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